오씨 뭐야? 뭔 딜이야, 뭔 딜이야. 하하, 안되지. 5티어 챔피언들을 탐험하러 나선 허씨이고요. 자, 탐험해보러 떠나볼까요? 어떤 라인이 걸릴까요? 원딜. 자, 과연 아펠? 자, 원딜 아펠 갑시다. 오, 나이스. 와, 오, 아펠 괜찮은데? 가호, 아프죠? 나이스. 오호, 잘해, 잘해.
어두운 인간이 아니야.
야, 왜 너가 학살이냐. 빵. 우후후. 보여줘, 보여줘. 아이씨, 저 잘 빠져나가네 저거. 어? 왜 이래 이거? 아니 맞췄잖아. 아, 가는 중. 아, 미안하다, 늦었다. 나 만화 없는데? 내꺼! 오케이, 용까지. 아, 아리가 킬 양보해주네. 아이, 고마워라. Thank you, thank you. 뭐야, 나 mana. 아, 블루구나. <gasps> 블루까지? 아니, 좀 달달한데? 뭐야 이거? 근데 또? 아, <laughs> 킬 좀 달라고. 아, 왜 너가 다 먹어? 야, 저거 물어라. 그렇지, 잘했다. 맞췄고. 어? 그렇지, 잭스야. 야야, 어디가? 아니, 잡긴 잡았네. 저거. 아! 어씨, 뭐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어? 아, 저게 안 죽어? 아, 아니, 그냥 이거 말고 저걸로 칠걸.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총 이름 뭐야? 요거? 반월검. 반월검으로 쳤으면 잡았겠다. 야, 근데, 뭐야. 아니, 야스오 나 어떻게 잡았지? 아, 무슨 딜이야. <laughs> 아니, 앞에 딜 의외로 센데? 토도독, 토도독. 아, 잭스가 잡겠는데?
나. 미, 킬. 아! <laughs> 킬 달라고. 아, 슬프네. 어? 아, 막혔어, 궁. 나이스. 어? 나 죽어. 아이씨. 화이팅! 어? 아, 잭스텔. 아, 잭스텔 아니구나. 리신도 세긴 한데. <laughs> 오! 미친. 와중에 카이사 잡았어. 이 리신 뭐야? 아니, 개판인데? 개판인데? 진짜? <laughs> 아, 이걸 또 어떻게 살아가네? 레드. 레드. <laughs> 잘 먹을게요. 오.
신비의 비밀 숨겨진 진정한
잘 먹겠습니다. 아유, 맛있다.
있어.
야, 레드 먹었으니까 또 잘해야지. 아. 어, 얘 봐, 얘 봐, 얘 봐. 어, 아, 맞았다, 맞았다, 맞았다. 아싸. 어?
난 혼자가 아니야. 우리의 약속은 건재해.
아야, 왜 자꾸 쟤 나만 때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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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아이씨. 아, 돌겠네. 아이고, 나 죽고 나서 한타 시작되더라. 아, 나 가는 중, 가는 중. 아, 그냥 밀어버렸으면 됐을라나? Hi. 안녕? 하하, 안 되지. 어딜 덤비냐? 아, 근데 카이드 4kill이었네. 어쩐지 좀 세더라. 아, 게임 끝났네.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야.
어여여여. 아. 이코! 아, 이코 없구나.
빛이 우리의 길을 밝히고 어둠이 우리를 인도할 거야.
아야야. 아우, nice. GG. 아, 소바 잘 받아가지고 쉽게 쉽게 이겼네. 아. 수고했다, 노틸. 딜 1등. 이게 원딜이지. 만족해.